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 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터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 벤츠의 더블유 이십일 후기형 모델입니다. 이 작업은 저희 천안 동남협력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됐고요. 자, 어떤 고장이 있고 어떻게 수리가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벤츠 차량 더블유 이십일 차량 입고됐습니다. 자, 계기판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경고등이 굉장히 많이 떠 있죠. 자, 에이비에스 경고등 떠 있고요. 자, 배터리 경고등 떠 있습니다. 자, 이 배터리 경고등, 뭐 배터리의 문제일 수도 있고 발전기의 문제일 수도 있죠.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 스티어링 기능 이상. 자, 파워 스티어링 기능 이상도 떠 있어요. 자, 배터리 경고등이 계속 지속되고, 자, alternator, 발전기가 고장나는 상황이 발생되면 차가 조금이라도 더 주행을 하기 위해서 순차적으로 차량의 전기 많이 먹는 부분부터 거꾸로 끊어나가는 작업을 하죠. 자, 벤츠 차량 굉장히 똑똑합니다. biem더블유도 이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독일 차들 모든 차량이 이 기능을 가지고 있고, 자, 배터리가 고장났을 경우는 시동이 걸리면 그 다음부터 발전기로 구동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지만 발전기가 고장났을 때는 자, 배터리에 있는 힘, 배터리에 있는 전기로 차가 구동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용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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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서, 자, 차 안에 있는 전기 많이 먹는 부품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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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서기 전까지 순차적으로 자, 구동을 중지시키는 이런 기능도 가지고 있어서 배터리 경고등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경고등이 뜰 수 있습니다. 일단 발전기 전압부터 확인합니다. 구 점 사오 볼트. 자, 일반적인 발전기, 자, 신품일 경우 십삼 점 오 볼트에서 자, 십사 점 칠 볼트 여기까지가 정상적인 발전기의 볼테이지죠. 자, 그런데 이 차량 구 점 사 볼트 뿐이 안 나옵니다. 발전기가. 자, 발전기가 전기를 생성해내지 못하는 거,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전기 교환 안내드리고 작업 들어갑니다. 자, 자, 작업 들어가기 전에 엔진오일 누유되는 부분, 누유되는 부분 확인하기 위해서 차를 올렸는데요. 차를 리프트에 올려서 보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에어컨 컴프레서죠. 상단부 쪽에서 굉장히 많은 누유가 발생됩니다. 상단, 상단부 쪽에서 굉장히 많은 누유가 발생돼서, 자, 이게 어디서 흘러내리는지 상단부 확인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이쪽 안쪽으로 해서 컴프레서 안쪽으로 해서 엔진 블럭을 타고 내려오는, 타고 내려오는 이런 누유예요.
자, 위쪽, 엔진 위쪽 에어필터 쪽을 탈착을 해서 누유를 점검합니다. 자, 자, 바로 먼저 눈에 띄는 부분 브이브이티, 브이브이티 솔레노이드죠. 자, 뭐 액추에이터라고도 하고 솔레노이드라고도 합니다. 뭐 같은 말이니까 별 뭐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가변 캠축을 제어하는 솔레노이드예요. 자, 이게 전기를 주면 자석이 밸브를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하면서 차량 엔진의 타이밍을 바꾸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연비도 좋아지고 힘도 좋아지고 뭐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는 거죠. 흡기 캠축에 두 개, 배기 캠축에 두 개, 차량에 네 개가 박혀 있습니다. 차량에 네 개가 박혀 있고, 자, 이 부분이 자, 캠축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오링 같은 게 있고, 오링 같은 게 있고, 자, 누유될 수 있죠. 근데 이 부분이 누유되는 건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누유되면, 자, 오일이 이 배선을 타고, 이 배선을 타고 이씨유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벤츠는 이씨유를 엠니 모듈이라고 부르죠. 엠니 모듈이라고 부릅니다. 엠니, 이씨유 같은 말입니다. 자, 오일이 배선을 탄다, 안 탄다? 자, 오일 배선 굉장히 잘 탑니다. 자, 경유도 배선을 굉장히 잘 탑니다. bmw 연료 필터 같은 경우 연료 필터 히팅 모듈 쪽으로 해서 연료가 막 배선을 타고 올라가서 이씨유까지 가죠. 자, 벤츠 같은 경우도 이 브이브이티 솔레노이드 쪽으로 오일이 타고 들어가서 이씨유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씨유가 망가집니다. 그럼 돈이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씨유 가격은 일단 뭐 웬만한 차들을 연식이 오래됐다 싶으면 거의 폐차까지 나올 만큼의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빨리빨리 수리를 해주셔야 자, 굉장히 큰 출혈을 피하실 수 있어요. 비용적인. 그래서 여기까지 교환 진행합니다. 자, 그리고 엔진 윗부분, 실질적으로 오일이 가장 많이 흘러내린 부분이죠. 오일 separator housing입니다. 자, 여기 하나 달렸고요. 반대쪽 실린더에 하나 달렸습니다. 자, 뱅크, 팔기통이니까 뱅크 일, 이로 나눠지겠죠. 반대쪽 뱅크에 하나 달려서, 자, 이쪽 라인으로 해서 반대쪽으로 연결돼서, 자, separator가 좌우로 하나씩 있는데, 자, 이쪽 편은 이렇게 생겼는데 반대편은 이렇게 안 생겼죠. 반대편은 또 다른 모양인데 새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새는 부분은 여기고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오일 누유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여기 플라스틱 separator housing 교환을 하는데 플라스틱 부분이기 때문에 뭐 가스켓만 교환할 수도 있지만, 자, 어셈블리로 같이 교환해 주는 게 재발을 막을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재발이 안 납니다. 자, 플라스틱은 열 때문에 조금씩 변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탈착했을 때는 신품으로 교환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separator 이렇게 신품 주문해서 교환했습니다. 이 교환은 간단하죠. 볼트 몇 개 없습니다. 간단하게 토크 맞춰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발전기. 발전기는 정품 발전기는 굉장히 비쌉니다. 벤츠에서 나온 제조사 신품이라고 하는 발전기들은 뭐 몇백만 원씩 하죠. 그래서 자, 벤츠 발전기도 이 발레오라는 회사에서 나온 겁니다. 발레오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발레오에서 나온 애프터마켓 퀄리티는 거의 뭐 애프터마켓 중에 최상위 퀄리티라고 보시면 돼요. 발레오에서 나온 애프터마켓으로 장착합니다. 자, 모양 생긴 것도 완전히 같죠? 벤, 발레오에서 벤츠에 납품을 해서 그렇게 판매가 되는 거예요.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발전기 교환하고 다시 자, 발전기 voltage를 봤더니 십사 점 칠 볼트 나옵니다. 발전기, 신품 발전기 십사 점 칠 볼트 전압까지 확인하고 또 발전기 교환은 마무리합니다. 자, 그러면 자, 엔진 전면 쪽에, 전면 쪽에 오일 교환, 오일 누유되는 거, 이씨유가 망가졌는지 안 망가졌는지 확인해야 되는 것들. 자, 이것들 부품 싸고 왔죠. 자, 액추에이터 솔레노이드 밸브 네 개랑, 자, 그 옆쪽으로 보시면 캠각 센서라고 하죠. 캠각 센서. 자, 캠 하나마, cam sprocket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한 개씩 다 걸려 있습니다. 다 걸려 있어서 이 앞쪽 전면에 있는 것들 전부 교환합니다. 자, 탈착, 이건 부품을 탈착해 놓은 거고요. 자, 이렇게 고무실이 있어요. 고무실이 있어서 이 부분도 누유가 많이 되니까요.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나 이럴 때 한 번씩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밸브는 여기 이거예요. 자, 오일을 조절하는 밸브는 이거고요. 자, 액추에이터는 이 바깥쪽에 붙어서 자석으로 얘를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놨다 하는 이걸 액추에이터라고 해요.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밸브는 안에 박혀 있어요. 캠축 안쪽에 박혀 있고 바깥쪽에는 마그넷 방식으로 이걸 구동하는 액추에이터가 바깥쪽에 달려 있고, 자, 오일 많이 샜죠. 오일 많이 샜습니다. 이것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오일 새는 거 있으면 확인하셔서 교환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걸 교환 안 하셨을 때 큰 데미지가 올 수 있다. 자, 이 차량도 그래서 확인은 해야겠죠. 차량도 확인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씨유 쪽 커넥터를 뽑아서, 자, 거기서 오일이, 자, 배선을 탔다 그러면, 자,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이나, 자, 배선을 타고 들어와서 이 부분이 젖어 있겠죠, 오일에.
자, 이러면 굉장히 큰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비용이 들 수 있어서 자, 이전에 교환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전에 교환하셔야 됩니다. 자, 별것 아닌 누유로 인해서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누유되는 것들은 꼭 확인하시고 이렇게 조치를 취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천안 동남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됐고요. 자, 천안분들 수입차 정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드리도록 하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